안녕하세요, 최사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실리콘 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알려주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실리콘, 흔히 우리가 실리콘 꼭지를 요런 걸 많이 쓰는데, 우리 흔히들 이제 실리콘 꼭지 만드는 거 제가 잠깐 알려, 알려주자면, 이렇게 바닥에 놔두고 잘라요. 자르고 자르고 좀 다듬어, 좀 다듬어서 이제 나이터, 나이터가 찢으면 이게 좀, 이게 야들야들해지는데, 그러면 이걸 이제 벤치 같은 걸로 모양을 잡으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잡고, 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찢어. 찢으면 또 이게 야들야들해지면 이 칼 뒷부분 가지고 여기 살짝 눌려줘 가지고 여기 살짝 눌려주면 이게 실리콘 이제 손 꼭지가 되거든요. 요거는 근데 일반, 일반 우리가 보통 우리가 인테리어 안 해보고 일반 사람, 사람들이 이게 좀 맞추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주고 싶은 제품은 이제 만들어져 있는 노즐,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실리콘, 실리콘 사용량을 대폭 절감. 좋은 제품이 나왔습니다. 이제 누구도, 누구나 아무나 실리콘 전문가처럼 이 꼭지만 있으면 쏠 수 있습니다. 저 이 최사장은 요즘에 이렇게 귀찮아서 이렇게 안 만들고 지금 오늘도 요걸로 이렇게 사용을 하거든요. 어떻게 사용하냐면 아주 간단해요. 우선은 놔두고 이거 꽂아, 그냥 꽂아요. 그리고 칼로 따줘. 칼로 따는 것도 우리가 칼 안 만져본 사람, 이제 일반인들, 일반 우리가 인테리어 안 해봤던 사람들은 힘들거든요. 또 근처 철물점 가면 이런 실리콘 총이 있어요. 이런 실리콘 총. 자, 이 실리콘 차, 실리콘 총이 얼마나 좋냐면 이 꼭지 부분을 여기 넣고 그냥 잘라. 자르면 딱 구멍이 난단 말이야. 그러면 이제 실리콘 노즐을 꽂고 여기 위에를 뚜껑을 딱 열어. 열면 칼이 나오거든요. 칼로 그냥 한 사십오 도 잘라 그냥. 안전해. 안전하게 자르고, 어, 실리콘 여기 실리콘 총은 닫아줬고 뒤에 거 눌리고 당기면 딱 빠집니다. 몰랐죠? 그럼 딱 넣어. 이제 넣어. 그러면 제가 여기 실리콘 쏘려고 이게 우리 각 파이프, 어, 이제 코너 비드인데 코너 각대인데 이걸 들고 왔습니다. 그리고 실리콘 쏠 때 이렇게 눕히면, 이렇게 눕혀 쏘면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저분하게 나와요. 실리콘 쏠 때는 항상 세우고 보여드릴게요. 각도는 거의 어, 새 걸로 거의 세웠다시피 세웠다시피 하고 비교할게요. 세웠다시피 반대쪽도 만약에 눕, 눕혀서 쏜다 하면 거의 세우다시피, 눕혀서 쏘면 여기 접착, 접착 부분이 이렇게 넓어져 가지고 실리콘이 이상하게 나오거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눕히면 이쪽 부분이 공간이 많이 남단 말이에요. 앞을 최대한 붙이고 눕히면 확실히 차이 나죠. 자, 이, 이 노즐은 협찬도 아니고 그냥 동네 철물점 요즘 좀 약간 큰 철물점 가면 파니까 한 봉지에, 한 봉지에 천 원. 그러니까 이거 개당 백 원인데 이 비싸다고 생각하면 비쌀 수도 있고, 근데 요렇게 만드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려요. 요거는 공짜, 요거는 백 원. 그래도 우리가 실리콘을 맨날 쏘는 거 아니니까 이거, 이거 하나 사, 사놓으면 이렇게 많이 쓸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이렇게 놔, 놔두고도 이게 굳으면 그냥 요쪽에 뾰족한 거 집어넣어 가지고 파내가지고 다시 재사용 가능하거든요. 이거 우, 우, 우선 이제 실리콘 쏘는 거 걱정할 필요 없이 만들어져 있는 노즐 삽시다.